약간 몽글몽글하게 겨울겨울 치마인 듯 하지만 사실은 바지 풀려 낑겨 입으면 배가 너무 아프고 막 이래가지고 스타킹에 대한 고민이, 요새 유명한 그 시스루 기모 스타킹 어그부츠예요. 너무 귀엽죠? 안녕하십니까. 일어서서는 처음 촬영해보는 것 같은데 뭔가 새로운 구도로 찍어보고 싶었달까요? 저는 오늘 제가 그동안 산 것들을 조금 조금 가지고 와서 소개를 해볼까 하는데요. 뭔가 이런 느낌, 항상 일상만 찍어오던 내가 패션을? <laughs> 아무튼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짠! 이거는 이제 파르티멘토 우먼의 니트인데요. 제대로 된 이름은 제가 요, 요쪽 어딘가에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되게 뽀얀 색깔의 되게 하얀 니트, 되게 약간 몽글몽글하게 겨울겨울한 느낌의 니트를 하나 사고 싶었는데 진짜 엄청 찾아보다가 최근에 무신사 불프였잖아요. 그래서 이제 무신사에서 뭔가를 하나를 건지고 싶다라는 생각을 엄청 하다가 이제 발견을 했던 제품입니다. 되게 좋아요. 되게 저는 까칠까칠하면은 니트를 못 입는데 근데 되게 부들부들하고 유일한 단점 하나, 목 부분이 너무 찡겨요. 너무 폭이 좁아요. 이거를 생각을 못하고 샀던 것 같아요. 제가 목이 그렇게 두꺼운 편이 아니거든요. 근데 제가 입었을 때도 조금 답답하다라고 느껴질 정도라 가지고 워머 디테일이 이렇게 구멍이 뽕 뚫려 있는데 제가 팔이 좀 길어요. <laughs> 팔이 긴 편이라 가지고 제가 워머를 끼면은 너무 너무 쭉 늘어나는 느낌이라 좀 불편해서 워머로는 잘 안 입고 되게 예뻐요. 입었을 때 되게 예쁘고 뭔가 환해지는 기분? 그래서 되게 마음에 든다. 그리고 두 번째도 옷을 보여드릴 텐데요. 이거는 이제 어이구 잠가서 보여드릴게요. 짠! 치마인 듯 하지만 사실은 바지인 자라 제품입니다. 자라 거. 제가 이거를 이제 자라에서 발견을 하고 난 이후로부터 진짜 너무 사고 싶었어요. 진짜 엄청 고민을 했는데 제가 옷이 마음에 든다고 해서 바로 결제하는 성격이 안 되거든요. 한, 한, 한 달은 이제 고민을 하면서 내가 이 옷을 정말 샀을 때 자주 입겠는가? 정말 내가 마음에 드는가? 한 달 동안 고민했는데도 머릿속에 남아있다 싶으면 그건 내가 사야 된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 애플아! 이렇게 이렇게 두 개가 겹쳐져 있는 듯한 느낌이거든요. 근데 이게 사실 허리가 엄청 커요. 이게 미디움이거든요. 저는 미디움을 샀는데 사실 스몰도 맞는데 제 키의 스몰은 너무 짧아가지고 로우 웨이스트다 라고 생각해서 여기까지 내려 입는 걸로. 그리고 내려 입어야 좀 이 흰색 밴드 같은 것도 잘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맛으로 입는 옷이다. 자, 다음 제품은 이제 스타킹이에요. 스타킹. 이거 마른파이브 제품 스타킹인데 이게 여기 뭐야 사사구구 적혀있는 거 보이시나요? 그러니까 이 브랜드 자체가 좀 사사부터 구구까지 잘 입을 수 있는 제품들을 판매하자라는 느낌인데, 근데 제가 키가 백육십팔이거든요. 백육십팔인데 어, 살도 조금 있는 편이라서 어릴 때부터 이제 교복을 입어야 되는데 스타킹을 신어야 되잖아요. 근데 스타킹이 너무 작은 거예요. 너무 작고 짧고 막 진짜 어떻게 막 올려 낑겨 입으면 배가 너무 아프고 막 이래가지고 스타킹에 대한 고민이 엄청 많아가지고 얘를 한번 사봤어요. 저는 이제 키 큰 분들은 엑스라지가 좋다고 해가지고 엑스라지를 한번 사봤거든요. 그래서 입고 며칠 전에 나가봤어요. 근데 너무 추천! 키 큰데 좀 통통하신 분들이 다 완전 추천이에요. 이거 너무 강추. 저한테도 심지어 널널해가지고 이거를 스타킹을 이렇게 신는데 스타킹이 이렇게 안 찡겨서 올라가는 기분이 <laughs> 처음 느껴봐서. 근데 키 큰데 마른 분들한테는 좀 비추해요. 키, 키 큰데 마른 분들은 좀 많이 클 것 같아요. 그리고 최대 장점이 허리 밴드가 하나도 안 불편하더라고요. 진짜 그거 너무 장점. 그래서 이건 너무 추천이에요. 그리고 연달아서 마른파이브에서 같이 산 걸 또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레그 워머예요. 레그 워머. 마른파이브 제품인데 저, 저 뭐야 스타킹 사면서 같이 한번 사봤어요. 뭔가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저 이렇게 택이 있는 느낌의 이거를 사고 싶었는데 이렇게 택도 귀엽게 달려있고 색도 너무 하얗지도 않고 노란 느낌 아주 살짝 들어간 한 방울 정도 들어간 예쁜 아이보리 색깔이라서 사봤는데 이것도 뭔가 통통하신 분들한테 너무 추천이에요. 이게 요새 되게 작게 나오잖아요. <laughs> 너무 요만 요만 뭐 강아지 옷 마냥 이렇게 나오잖아요. 일단 잘 늘어나고요. 일단 잘 늘어나고 이 늘어났을 때 살짝 이렇게 주름 잡아주면은 종아리도 되게 예뻐 보이고 일자인 것 같이. 그래서 얘 너무 추천. 얘도 같이 추천드립니다. 요새 되게 핫한 제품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게 조금 그 뭐야 제가 한번 입고 나갔다 왔더니 보풀이 엄청 일어나가지고 좀 징그러우실 수도 있어요. 그치만 이해해주세요. 이건 이제 요새 유명한 그 시스루 기모 스타킹을 제가 한번 사봤어요. 추운 겨울에 치마 입는 방법 했을 때 그 스킨색 기모 스타킹을 먼저 입고 그 위에 얇은 시스루 검정 스타킹을 신으면은 개꿀이다 이렇게 막 그런 영상들 되게 많이 봤는데 그거에 힘입어서 그냥 아예 이렇게 붙어서 나온 제품이 요새 엄청 유행이잖아요. 근데 제가 저도 궁금해서 한번 사봤어요. 저 이거 지그재그에서 샀고 제일 저렴한 곳을 이제 찾아서 사봤던 것 같아요. 칠천 원인가 주고 샀던 것 같고, 일단은 발 부분에는 기모가 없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여기 선.
여기, 여기 선부터 이제 여기부터 여기 이상부터가 이제 기모가 짱짱하게 들어가 있어요. 안에 완전 다 털. 일단 엄청 따뜻해요. 그리고 어 약간 뚱뚱해지는 느낌 있습니다. 있는데 일단 따뜻하니까 그 정도는 감수할 수 있다 에서 시작을 했는데 어우, 엄청난 단점. 보풀이 <laughs> 한 번 입었어요. 한 번 입었는데 그, 그 치마랑 닿는 부분에 이게 마찰이 계속 생겨서 그런지 이게 보풀이 엄청 생기더라고요. 이거 아 진짜 엄청 여러 번 뗐는데도 아직도 많이 붙어있는 거 보니까 이 집에 보풀 제거기 있으신 분들은 사놓고 어, 여러 번 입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몇 번 못 입고 버리게 되지 않을까, 이 보풀이. 자, 오늘 영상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자, 바로 어그부츠예요. 너무 귀엽죠? 아, 너무 귀엽죠? 이거 락피쉬 웨더웨어 제품이고요. 제가 이제 락피쉬 웨더웨어 장화도 여름에 사가지고 쇼츠로 올렸던 적이 있는데 이번에는 어그를 샀어요. 아직 택도 못 뗐어요. 아직 신고 나가지도 못했어요. 오늘이 십이월, 십이월 며칠이냐? 육 일인가 칠 일인가 그런데 갑자기 날씨가 너무 더운 거예요. 낮에 십삼 도인가 십사 도인가 뜨던데 말도 안 돼요. 제가 이 일부러 십이월 중순에 맞춰서 어그를 시켰는데 제가 얼마나 이거를 엄청 엄청 고민을 하다가 얘도 산 거거든요. 일단 밑창에 이렇게 고무같이 밑창 되어 있고요. 그 이제 나쁘지 않은 높이에, 저는 키가 큰 편이라 가지고 굽이 너무 높은 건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옆에 이렇게 털 같은 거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띠 같이 가죽, 가죽이에요. 이 부분. 여기도 가죽이고 여기 옆에 다 가죽이고 여기 부분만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어그 느낌인데 만져보면은 살짝 코팅이 된 것 같아요. 약간 어, 생활방수 정도는 되는 느낌? 그리고 이 끈! 이 끈이 묶여있는 게 너무 귀여워요. 전 몸에 열이 많아요. 그래서 <laughs> 겨울도 되게 잘 지내가지고 굳이 어그를 사야 될까? 지금까지도 어그 없이 잘 살아왔는데 나는 고민을 엄청 했는데 귀여운 걸 발견을 했는데 이건 안 가질 수가 없다. 그리고 이거의 가장 큰 메리트가 뭔지 아세요? 사람들이 많이 안 샀어요. 희소성이 있다 <laughs> 싶어서 이제 얘도 이제 무신사 블프 때, 무신사 블프 마지막 날에 진짜 쿠폰을 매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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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겨서 십만 원 조금 넘는 가격에 구매를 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뒤에 이렇게 로고 포인트까지 있고 진짜 안 귀여운 부분이 없어. 안 귀여운 부분이 하나도 없어. 이거에 이렇게 레그 워머 이렇게 해주고 하면은 너무 귀엽겠죠? 이거 진정해, 진정해, 참아, 참아, 참아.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안에 다 꽂혀있는 상태 그대로 보관 중이고요. 조금 더 날씨가 추워지면은 얘를 개봉하지 않을까라는 생각.
아, 그리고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는 산 거는 아니지만 친구한테 받은 거예요. 근데 너무 자랑을 하고 싶어가지고 마지막 제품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방이에요, 가방. 너무 귀엽죠? 어, 지금 제가 좀 길게 해가지고. 귀엽죠? 이거는 세이모온도 제품이고 제가 이제 완전 보부상 스타일이라 가지고 진짜 바리바리 스타거든요. 그래서 작은 가방을 너무 답답해요. 항상 큰 가방만 이제 들고 다니는데 세이모 온도가 그 오프라인 매장이 성수동에 있는 거 아신가요? 성수동에서 서울숲 쪽에서 훨씬 가깝거든요. 서울숲 근처에서 이제 논, 놀자 하고 이제 만났어요. 근데 우리가 가려고 했던 카페 일 층에 세이모온도 매장이 있었던 거야. 근데 내가 이게 마음에 든다고 이제 찜을 해놨던 상태였기 때문에 이제 실물이 궁금했던 거죠. 그래서 아, 이거 실물 한번 보고 가자 이렇게 해서 뚜벅뚜벅 이제 갔는데 너무 예쁜 거야. 저는 원래 이렇게 그 약간 약간 뭐라 그래야 돼? 폴리 재질, 어, 폴리 재질로 먼저 이제 얘를 봤었는데 가죽이 생각보다 너무 예쁜 거예요. 그게 가죽인데 너무 가벼워. 너무너무 가벼워가지고 와, 이거는 진짜 너무 괜찮다 싶어가지고 그래서 어, 얘 사야겠다 이렇게 하고 이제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친구가 갑자기 언니 나 잠깐 나갔다 올게 하더니 한 십 분, 이십 분이 돼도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뭐하지? 뭐하더라 이렇게 안 오나 하고 그냥 핸드폰 열심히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거를, 이거를 막 이렇게 이렇게 들고 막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너 뭐해? 이랬더니 언니가 아까 이 가방을 메고 있는 게 너무 어울려가지고 사고 싶, 사주고 싶었다는 거예요. 아, 이 그리고 이 키링은 그리고 하, 이거 어디서 샀던 거더라? 아무튼 어디서 샀던 앤데 이게 원래 이렇게 그 초록 색깔 네잎클로버까지 달려 있어가지고 이제 이렇게 이렇게 달랑달랑 다니던 앤데 <laughs> 제가 이게 초록 색깔 네이버 네잎클로버 부분이 제가 어디 이제 돌아다니는데 이게 떨어졌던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토끼만 남아있다라는 슬픈 얘기까지 이제 전달해 드리면서 오늘의 소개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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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